160문답 질문과 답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설교를 듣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인가? 답. 설교를 듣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근면과 준비와 기도로서 설교에 유념하고 들은 것을 성경으로 살펴보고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를 받고 그것을 묵상하고 서로 논의하며 그것을 그들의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들의 생활에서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 네, 설교를 듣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 근면인데, 근면은 부지런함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설교를 듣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공예배에 또 설교를 듣는 시간에 참여하기를 사모하고 힘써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준비함으로 설교를 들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 보면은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랬습니다. 순전하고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때 먼저 버리는 것이 선행돼야 되는데, 그 악한 것들을 버리라는 거예요. 죄를 회개하고 악한 마음들을 버리고 그 다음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여서 설교를 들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기도함으로 설교를 들으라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19절에 보면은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담대히 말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설교를 듣기 전에 설교자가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설교자를 위하여 기도해 주셔야 하고, 또 자신들이 마음의 문이 열려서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도록 자신의 마음을 준비하기 위하여 기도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설교를 이렇게 유념해서 들어야 하고 또 들은 것을 성경으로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저 설교자가 하는 말씀이 어떤 성경을 근거로 하고 있고 그 성경의 근거에서 바른 말씀을 신실하게 선포했는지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베레아 교인들이 그랬는데 사도행전 17장 11절에 보면 베레아 사람들은 이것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그랬습니다. 성경에 근거했을 때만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근거로 설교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고요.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를 받고 그것을 주야로 잘 묵상해야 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자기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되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순종하고자 하는 성령의 인도를 구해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를 구하고 변화하여 새 사람 되어서 순종할 수 있도록 말씀의 역사를 구해 나가는 것, 또 말씀을 깨달아 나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조명을 구하는 것, 이런 것들이 묵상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좀 깨달은 진리들을 좀 나누고 이해되지 않는 진리들을 질문하여서 서로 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설교를 듣고 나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즉시 물어보시고 또 성도들끼리 나누어서 과연 그러한가를 점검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그것을 그들의 마음속에 간직해야 됩니다. 그 마음에 심긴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는 말씀이 그 야고보서에 있는데 야고보서 1장 22절, 21절에 있죠. 그 마음에 심어야 됩니다. 말씀은 마음에 심어져야 역사가 됩니다. 말씀에 간직되지 않는 말씀은 필요할 때 생각나지 않고 우리를 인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간직하려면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외우고 기억해야 돼요. 심어야 돼요. 마음속에. 깨달은 진리를 마음속에 심는 것은 그 진리 본문의 말씀을 외울 뿐 아니라 말씀에 대한 바른 해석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나의 생명으로 붙드는 거예요. 마음속에 붙들고 있어야 돼요. 그거를. 이 말씀이 진리다 하고 붙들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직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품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을 때에 그들의 생활에서 말씀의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말씀의 열매들이 맺혀지도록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설교를 듣는 이유는 지식적으로 교만하여 그치는 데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간직하고 열매 맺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설교를 듣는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믿어 순종하게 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설교를 통해서 설교자 자신뿐 아니라 설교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의의 열매들을 맺어 나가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는 줄 알고 그러한 말씀의 역사들을 우리가 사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15절에 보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그랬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순종하는 것이죠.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이런 은혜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